멍킹덤. 안녕하세요, 멍청맨입니다. 오늘 한국 스타워즈 개봉 날인데요. 9 개봉인데 전화기 KT 쓰고 있어서 VIP는 한 달에 한 번 공짜? 그거에서 제가 전재산이 한 6,000원인가 그럴 거예요. 공짜로 보는 걸로 보고, 옷은 당연히 스타워즈, 이 안에도 스타워즈. 네, 그럼 갔다 와서 보겠습니다.
11층.
멍킹덤. 일본에서랑 같이 내려가면서 리뷰를 해볼게요. 11층이니까 1층까지 가면서 하고, 나머지 못 말한 거는 어디야 집 가서 하거나 해보겠습니다. sequel 3편을 시작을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이 생각도 들고 이렇게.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7편은 저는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이 감독이 계속 같았으면은 이게 그래 일관성 있게 되는데 뭔가 차라리 9편 감독을 8편 감독이 그대로 맡던가. 하도 뭐 비난을 많이 해서 그런가 8편을. 그래서 아예 8편에 나왔던 누구야 로즈 걔도 뭐 9편에서는 거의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로 안 나오고, 뭐 제일 나쁜 거는 그 <laughs> 벤이랑 레이의 키스신, 그게 제일 뭔가 이상했고. 근데 그 뭐야 프리퀄부터 제다이는 사랑하면 안 되고 뭐 이런 거를 만들어 놨어서 그렇지, 사실 뭐 사랑해도 될 수도 있죠. 뭐 사랑 뭔가 자연스러운 건데, 근데 이제 사람 죽었을 때 그것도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어야지. 그리고 그 <laughs> 팔퍼틴 파워가 너무 세게 나오니까 무슨 그 포스 관련해서도 포스 뭐라 그래야 되나, 팔퍼틴이 포스 빨아들였잖아요. Force drain이라 그래야 되나? 약간 뭐 그런 것도 쓰고 뭐 어떤 게 막 생겨서 뭐야 포스로 치료도 되고 힐링, force healing, force heal 막 뭐 그런 것도 되고. 그리고 차라리 레이가 8편 내용처럼 그냥 진짜 아무의 그 핏줄도 아니었던 게 더 좋았을 텐데 너무 벌써 일찍 나왔네. 이건 이어서 집에 왔습니다. 저녁을 안 먹어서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먹고 집에 바로 왔어요. <clears throat> 이번 주 일요일에 친구 결혼식이어서 5만원 뽑으니까 전재산이 972원 남았어요. 집에 와서 라면 먹고 제가 영상에서 할 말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이미 일본에서 한번 봐서 제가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을 생각하면서 영화를 봤고, 9편은 기본적으로 8편을 부정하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로즈가 그 핀 막으면서 사랑 얘기하고 그랬는데 8편에서 비판을 많이 하니까 8편 나온 다음에 그 비판 받았던 거를 다 없애버린 것 같아요. 아까 말했듯이 로즈는 없어도 될 정도로 안 나오고 8편에서 베니시오 델 토로 그 배우도 9편에서 뭔가 할 줄 알았는데 아예 등장도 안 하더라고요. 8편에서도 마지막에 꼬마들이 빗자루 포스로 끌어당기고 해서 사용해서 뭔가 제다이의 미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런 애들에 대해서도 전혀 안 나오고 다음 영화에서 쓰려고 남겨놨을 수도 있죠. 이제 9편에서는 그거 관련해서는 나오진 않아요. 6편에서 그 아나킨이 황제를 죽이면서 1편에서부터 왔던 예언, 포스의 균형을 가져줄 선택받은 자가 이제 아나킨인 걸로 끝났는데 팰퍼틴이 살아있으면서 그런 것도 다 없어진 거죠. 없어지고 팰퍼틴이 레이랑 벤 그거 포스 빨아들이고 저항군 이제 걔네 빨아들인 걸로 라이트닝으로 공격할 때 너무 강력하게 나와서 혼자 약간 드래곤볼처럼 혼자 행성도 파괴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게 모든 그 함선? 그 비행기를 다 거의 안 되게 하잖아요. 망가뜨리잖아요. 그런 거 보면은 밸런스가 뭔가 안 맞잖아요. 사람 혼자의 힘으로 그렇게 하면 스타워즈가 아니라 약간 드래곤볼이 되는 거니까. 마지막에 내가 시스의 모든 것이다 막 하고 레이는 나는 그러면 제다이의 모든 것이다 그렇게 제다이 전부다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유치하고, 그리고 레이 포스 레벨도 너무 팰퍼틴 손녀니까 힘이 센 거는 알겠는데 그럴 수도 있는데 뭐 Force Lightning도 쓰는데 그거는 뭐지? 어둠의 포스를 익힌 사람만 사용이 가능한 건데, 왜냐면 스타워즈 2에서 카운트 두쿠가 그걸 쓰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또 카일로 렌도 익혔는데 그걸 못 아직 마스터를 못해서 그런 건지. 그리고 추이가 잡혀갈 때 그 우주선을 못 가게 당기는데 요다도 그렇게 가만히 있는 비행기 끌어올릴 정도 그것도 천천히 올렸는데 레이는 그거를 넘어서서 움직이고 있는 그 우주선을 멈출 정도로 강력한 게 끌어당길 수 있다고 하는 게 카일로 렌도 그렇고 그 힘, 그 밸런스가 너무 안 맞게 된 것 같아요. 거의 베이더가 거의 가장 강력한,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다스 베이더는 완전 레이에 비하면 애기죠, 강력함이. 그리고 카일로 렌이랑 포스 연결하는 것도 물건도 이동이 되고, 원래는 약간 서로 그냥 터치? 8편에서는 다 그 정도였고, 이런 게 아예 나오면 안 됐었나? 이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그런 게 가능하다고 갑자기 돼서 점점 8편부터 조금씩 넓혀지더니 아예 9편에서는 물건 가진 것도 근처에 있는 게 이동이 되고 서로 멀리 있는데도 lightsaber로 싸우고 그 정도가 되는 것도 조금 이상하고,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키스는 처음에서 일본에서 볼 때는 완전 왜 저게 나오는 거지? 이런 생각을 했는데 서로 살려주고 그 포스 링크도 하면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들어요. 마지막에 타투인에서 그 레아랑 그 루크 보일 때 그건 아내의 유혹, 한국 드라마 아내의 유혹 그거 마지막 장면 생각나더라고요. 좀 유치하게 포스 0 보이게 하는 거는 좋은데 좀 6편처럼 뭔가 그런 식으로 보이던가 아니면은 처음부터 중간중간 그 루크 그 포스 0으로 나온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나 오리지널 3부처럼 계속 목소리로 도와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된 것도 아니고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팬이 많은 거여서 어떻게 만들었어도 사람들이 비판을 했을 거예요. 비난, 비판, 뭐 비판을 했을 거예요. 안 좋다고. 팰퍼틴이 숨어있던 곳이 이제 무슨 별 시스템? 거기 안에 없는 그런 행성이라고 그렇게 하는데, 이거는 제가 우주를 잘 이해를 못해서 그런가요? 계속 우주는 끝이 없는 곳인데 이제 뭐 사람들도 그럴 수도 있겠다. 끝이 없는 곳인데 그걸 끝이 있다고 생각을 해놓고 다 개척이 되었다고 생각해놓고 그 안에서 숨을 곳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그 다 개척된 곳에서 숨은 곳이 있어서 그곳에서 그렇게 세력을 키웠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우주는 사실 끝이 없으니까 계속 지금 과학 기술로는 이제 빅뱅 팡 하고 계속 계속 커지고 있다, 이런 이론인가요? 아직 지금 이론은 그렇게 알고 있는데, 그렇게 생각하면 뭐 계속 없는 뭐 개척되지 않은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서 키웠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네요. 근데 그러니까 어떤 그 자본이 있고 자기 부하들이 누가 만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숨어서 만들면 다 만들어지는 건가? 뚝딱. 이상하죠. 혼자 알아서 숨어서 뭐 돈은 예전에 걔가 엠퍼러였을 때 그때 모아둔 돈으로 했다 뭐 그렇게 해야 되나? 기계는 그 뭐야 우주선 같은 건 기계가 만들고 그렇게 생각하면 뭐 되기도 되겠네요. 근데 그냥 그 큰 거를 뚝딱 만들었다고 생각하니까 뭐 그 2시간 정도 동안 다 설명하기는 힘드니까. 근데 더 잘 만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뭐 재미없게 본 건 아니고, 저 그때 계속 말했지만 저는 영화를 잘 보기 때문에 재미는 있어요. 그냥 만약에 TV에서 한다 그러면 뭐 한 번 더 볼 수도 있죠. 뭐 OCN, CGV, 채널 CGV 뭐 이런 데서 하면은 또 나중에 볼 수도 있는 거죠. 마지막 전투에서 그 저항군 모이는 거는 그거는 조금 멋있긴 했어요. 그 엔드게임의 그 어벤져스 Assemble 그거 느낌도 나고, 그리고 타투인에서 마지막 그 두 개의 해가 지는 걸 보면서 끝난 그런 거는 좋았어요. 원래 시작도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고, 예전에 끝날 때 또 그게 약간 상징적인 그런 거죠. 어벤져스 4가 그 MCU 팬들한테 10년 팬들한테 영화를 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장면을 좀 많이 넣은 것처럼 9편 좋은 점도 이제 전부 스타워즈를 봤던 팬들을 위한 장면, 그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스포일러 없는 리뷰에서도 말했듯이 7, 8, 9 감독이 한 명으로 하거나 JJ가 제작 맡을 때 이제 방향을 정해놓고 가야지, 그렇게 안 해서 이제 8편 감독이 이제 9편 맡아서 하는 게 더 일관성 차라리 있었을 것 같은데, 8편에서 바뀐 거를 이제 9편에서 다시 또 바꾸려고 하니까 이제 그 커버가 안 되죠. 팬들 생각은 모르겠고, 제 스스로 스타워즈 한 명의 팬으로서 실망을 시켰죠. 점수는 제 전 영상에서 준 점수가 있습니다. 그걸 보시면 되고, 드래곤볼 슈퍼 그거처럼 6편까지만 인정하고 sequel은 인정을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이제 8편부터 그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7편이 잘 만들어져서 영화관에서만 4번 봤거든요. 그래서 다음 편도 계속 기대를 했는데 실망을 줬네요, 저에게. 그리고 9편에서 기대했던 게 그 누구야, 레이의 자기만의 lightsaber, 그거를 얻는 거를 기대했는데 마지막에 나오긴 했는데 제가 생각한 그런 게 아니라 1편에서 다스 몰이라고 있는데 걔가 이제 양쪽으로 lightsaber 두 개 붙여놓은 그런 식으로 lightsaber를 사용하는데 그게 이제 다스니까 빨강색이에요, 걔는. 근데 이제 레이는 이제 파랑색으로 해서 양쪽으로 해서 사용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그 레아 lightsaber 받으면서 두 개 합쳐서 끝까지 그렇게 사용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그렇게 사용하는 일은 없더라고요. 뭐 스포일러 리뷰인데 뭐 1편에서 8편까지 리뷰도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.
MONKeyINGDOM.